얻기 위한 마지막 대전이 지금 시작됩니다. 로키 세베지. 닉네임이 간지나는데? 동전 던지기. 그렇지, 성공. 아, 역시 성공이 좋아요. 룰이 바뀌고 난 다음에는 성공이 이제 무조건 좋아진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룰이 바뀌지 않을 때 최대한 많이 누려야겠죠. 네크로즈마랑 오케이징. 에비테키스는 나중에 상황 봐서요. 스타팅 용도가 아닙니다. 얘는 왜 자꾸 처음부터 계속 등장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는 그거네요. 이거는 누와고용 물발의 덱이죠? 지금 제가 트레이너스가 없어서 지라치로 좀 서치를 해야겠네요. 지라치로 제발! 포켓몬 포켓기어 3.0의 미스터리 트레저. 만약에 카프납이나 GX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지만 포켓기어 3.0으로 서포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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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젠장을. 아, 그래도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상대도 바로 공격하고 그러진 못할 거예요. 이대로 턴을 종료합니다. 상대도 라프라스가 처음부터 갑자기 세게 때리고 그러는 포켓몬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 지라치로 한 번 더 서치할 찬스가 있고, 이거는 GX 포켓몬으로부터 데미지를 받지 않는 나인테일이죠. 뭐 저는 에브이테오키스 안 쓸 거라 가지고 괜찮습니다. 상대는 난천을 쓰네요. 제일 견제해야 되는 거는 역시 그거죠. 제일 견제해야 되는 것은 고래왕이랑 잉어킹 태그팀이 갑자기 에너지 8개 달고 치는 거. 에너지 8개 달고 배틀필드 포켓몬에게는 데미지를 조금 주지만 나머지 벤치 포켓몬 전원에게 100 데미지를 주는 그 태그팀 기술은 조심해야겠습니다. 안 그러면 칼라마네로가 싹 다 쓸려 나가거든요. 초에너지를 하나 더 붙여줍시다. 그 다음에 릴리에를 쓰죠. 좋습니다. 칼라마네로가 나와줬군요. 소원의 별 미스터리 트레저까지 나와줬습니다. 이걸로는 초에너지를 버려주죠. 그래서 깔 수 있겠죠? 뮤가 살아있다는 걸 확인했고, 여기서는 당장 고래왕이 갑자기 나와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물에너지를 8장씩이나 필요로 해서 당장 급하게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아까 전에 버린 에너지는 이렇게 recycle 에너지가 없어서 데미지가 줄어서 100 데미지밖에 못 날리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설령 한 방에 잡지 못하더라도 일단 미리 쳐두는 게 좋겠죠?
30 데미지를 그냥 줘서 배리어를 데미지 경감시켜낸 다음에 그냥 100 데미지를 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생각을 좀 잘못했네요. 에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고 다음부터는 좀 생각을 더 한 다음에 해야겠어요. 상록숲을 깔아준 거는 꽤 감사한 일입니다. 저의 초에너지를 좀 더 공급해야 되고 기라티나도 겸사겸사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상대도 아주 그냥 제대로 진화를 다 하네요. 그리고 물에너지를 상록숲으로 버려서 물에너지 갖고 오고 그거는 아고용의 차지업으로 볼케니온 프리즘까지. 상대도 전개가 굉장히 잘 됐군요. 하지만 이 에너지 두 개만으로 네크로즈마를 기절시키지는 못할 겁니다. 물에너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데미지가 늘어나긴 하지만 이 정도 갖고는 어림도 없죠. 근데 이걸 끌고 나오네요. 이러면은 칼라마네로가 나가는 거는 너무 그렇고, 아, 볼케니온 프리즘이 여기서 제 발목을 잡는군요. 여기서 오케이징이 잡히는 것도 아쉽긴 하지만 지금 제가 패가 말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케이징을 내주고 지라치를 내보내서 좀 뭔가를 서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징을 하나 주는 건 아쉽지만 커스텀 캐처로 패를 보강하는군요. 그걸로 아고용을 뽑았어. 말도 안 돼. 진짜 될 사람만 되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제일 안전한 방법은 네크로즈마를 그냥 내보내가지고 잡는 거지만 그것보다는 지금 제 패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상록숲으로 기라티나 버려주면서 에너지 갖고 오고 그 에너지는 네크로즈마에게 붙여서 여기서 최소한 교체 수단이라도 나와줘야 되는데 다행이네요. 난천 좋습니다. 이제 난천으로 교체 수단을 가져오면 되는데 아으, 그건까진 안 떴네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럼 결국 지라치까지 내줘야 되겠군요. 마음이 아픕니다. 상대가 언제 고래왕으로 급습을 할지 모르니까 뮤는 최대한 아껴두기로 하고 커스텀 캐처를 소모를 해서 또 다른 오케이징을 준비하죠.
그 다음에 상대가 또 볼케니온으로 분탕질을 할 수 있어서 일단 기라티나를 미리 깔아두겠습니다. 혹여나 최악의 상황이 와도 상대가 지라치를 잡지 않는다는 선택을 하면은 기라티나를 내밀기로 할 거라서 여기서는 어차피 어느 쪽이든 다 상관없지만 그래도 볼케니온이 체력이 높으니까 일단 하나 날려주고 하나는 두고 이러고 turn end. 볼케니온 프리즘에게 물에너지를 붙여주는군요. 어차피 뭐 누오가 있으니까 누구에게 붙이든 간에 그거를 옮겨줄 수 있긴 합니다만 지금 물에너지가 trash에 없으니까 아고용의 charge up도 하긴 힘듭니다만 아직 상록숲이 있으니까 에너지 패에 물에너지가 있다면 trash가 가능합니다. 아고용이 초타입 약점이라 초타입이기 때문에 네크로즈마는 초타입 약점 잡히고 그냥 바로 치는군요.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이제 안전하게 네크로즈마를 내보내서 이수제 해석 나쁘지 않습니다. 이수제 해석으로 서포트를 가져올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거는 못했군요. 야, 잠깐만, 이거 7장 위에서 7장 가져오는 건데, 예. 7장 보는 건데 그 7장에 전부 다 트레이너스였네. 아무튼 그러면 저에겐 더 좋습니다만 상대가 지금 패가 7장이고 prize가 4장이니까 여기서 한번 견제할 필요가 있고 더트 자전거 안전하게 하는 거는 더트 자전거 2방이지만 아니면은 진짜로 안전하게 할까요 그냥? 아, 근데 prize도 어차피 한 장 따오니까 크게 문제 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리셋 스탬프 먹여주고요. 그래서 패를 줄여준 다음에 더트 자전거, 둘 다 릴리에네. 저는 이 릴리에가 더 일러스트가 마음에 들어요. 요거 갖고 올래요. 리사이클 에너지를 네크로즈마? 요 네크로즈마는 prize가, 아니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만약에 이 네크로즈마가 기절한다면 상대가 prize가 3장이 돼버려가지고 결국 누구든 간에 죽는 건 똑같겠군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하고 배리어 어택으로도 죽으니까 30 데미지. 만약의 상태에 대비해서 받는 데미지를 경감시키죠. 무인발전소로 요 상록숲을 치울 수 있겠군요. 전턴에 제가 상록숲을 안 쓴 이유는 둘 중에 어느 것도 버리기가 싫어서요. 뮤는 혹시라도 나올 고래왕 대비해야 되고 릴리에는 중요한 드로우 수단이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버리기가 아까웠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요 볼케니온도 제 벤치를 전부 때리는 포켓몬이라 가지고 이런 뮤를 좀 빨리 꺼낼 걸 그랬군요.
그래서 물에너지를 이렇게 하고 누오로 전부 볼케니온에게 옮겨주겠네요. 이거는 특성인데? 그러면은 어차피 이 네크로즈마도 결국 안 죽는 건 똑같으니까 이렇게 내보냅시다. 마침 얘가 리사이클 에너지도 달고 있고 하니깐요. 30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방법은 이 덱에 없기 때문에 네크로즈마가 죽지 않고 살게 됐고, 그러면은 볼케니온 프리즘을 바로 스페셜 레이저로 잡을 수 있겠죠. 마침 상대도 이걸 깔아줬으니까요. 자, 더트 자전거도 나군요. 뮤를 깔아주고요. 어차피 볼케니온 프리즘은 잡겠지만 여전히 고래왕은 위협의 대상이죠. 더트 자전거 한번 써줍시다. 기라티나 버려주고, 어차피 전혀 쓸데없으니까. 오히려 trash에 있는 게 낫죠. 저주의 부적도 깔아주고, 혹시 모르니까. 제 덱을 믿지를 않아요. 제 드로우 실력을 <laughs> 믿지를 않아가지고 혹여나 이렇게 해도 에너지가 안 뽑힐 수도 있어서. 봐봐요, 이런 식으로요. 포켓기어만 3개가 떴어. 이게 뭐야 이게. 아무튼 커스텀 캐쳐도 2개 마련을 했으니까 아무튼 스페셜 레이저로 이렇게. 뭐 어차피 trash된 물에너지는 전부 누 아고용 세트로 되돌리겠지만요. 이래서 저 덱이 물바렛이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이렇게 물에너지를 버려봤자 아고용의 특성으로 물에너지를 보급하고 그거는 이제 누오로 에너지를 옮겨서 딱히 교체할 필요도 없이 그냥 되돌리면 돼요. 그리고 데데넬 GX가 있을 줄은 몰랐군요. 그러면은 무인발전소를 버리는 게 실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무인발전소가 깔렸으면은 상대가 데데넬 GX밖에 없으니까 드로우 수단이 없어가지고 상대가 말릴 수도 있었는데 아쉽군요. 하지만 뭐 상대패가 그럴 줄은 저도 몰랐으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합니다. 그냥 아쉽다 이렇게 치부하고 넘어가는 수밖에 없죠. 미스터리 트레저 버리고 상록수로 물에너지를 가져온 모습. 레인보우 에너지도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한 물에너지로 모든 에너지로 작용하기 때문에 물에너지로도 당연히 작용이 되고요. 누의 특성이 기본 물에너지로 옮긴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물에너지로 옮긴다 이렇게 적혀있기 때문에 레인보우 에너지도 옮겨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에너지를 쓰는 거고요. 그래서 누오가 격투타입 누오도 있기 때문에 만약 상대가 피카제크다 그러면은 격투타입 누오를 띄워가지고 갑자기 약점을 빵 쳐서 피카제크를 한방에 기절시키는 그런 전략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초발의 시기니까 격투 타입의 저항력을 가졌으면 가졌지 약점이 찔리진 않죠. 자, 그리고 아무튼 아고용과 누우를 전부 이렇게 완벽하게 띄워줬네요. <laughs> 이거 포지션 봐, 이거 딱 내보내고 맨 끝에 아고용 있고 그 다음에 누우 있고 데덴네가 왕처럼 이렇게 가운데 떡하니 있어. 무슨 체스하는 것 같아요. 자, 뭘 어? 하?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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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아니 뭐 어차피 나 원래 커스텀 캐처로 해서 데덴네 잡으려고 했었던데, 어? 어? 응? 어? 어? 그래라. 왜? Why? 어째서? 왜? 난데? 도스테? <laughs> 뭐지? 이것은 무언가의 전략인 것인가? 내가 모르는 뭔가 약간 그 빅 서프라이즈한 그런 무언가인가? 여기서 굳이 포켓몬 통신을 버리고 뮤를? 아, 안 되겠어요. 뇌가 따라가지를 못하겠습니다. 대체 저 플레이어에 무슨 의미가 있었는 건지 저는 전혀 상상을 할 수가 없네요. 뭐 이거 뮤로 잡게? 데미지 카운터로 올리면은 저주의 부적이 아예 발동이 안 되니까? 이거는 그래도 생각을 잘했는데, 이거는 정말 생각 잘한 거 맞은데, 아까 전에 그거는 대체 뭐였는지. 씨, 와. 이거 진짜, 이걸 영상으로 올려도 되는 건가, 이거를? 어? 왜? 어째서? 뭐야, 나 일부러 질라고 그러는 거지. 뭐, 어? 아니, 네크로즈마자. 커스텀 캡처. 이거. 무인발전소. 단청. 영문을 모르겠어.
Well played? 야, 니가 그 말이 나와? 아, 씨, 어이가 없네. 나도 well played라고 누르고 싶어도 이걸 답장을 해줄 수가 없어. 난 너의 플레이가 전혀 이해가 되지가 않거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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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잠깐, 이거였어요? 이 큰 그림이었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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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살려줘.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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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형, 잠깐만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깝치지 않을게요. 형, 형, 잠깐만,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자, 그 well played가 설마 이 뜻이었어? 큰 그림이었던 거야? 하나, 차징업까지 있으면 다 쓸 수 있네? 잠깐만요, 형님? 아, 이거 데미지 카운터라 가지고 뮤로도 못 막는데요? <laughs> 아니, 이런 큰 뜻이 있었어? 아, 잠깐만. 형님, 형, 안 돼요. 형. 아, 저는, 잠깐만요. 고래왕만 생각했지, 이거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저 이거 레인보우 에너지도 그냥 격투타입 노인 줄 알았다고요. 형님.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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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렇게 희망 고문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데덴네를 주고 그 뮤로 이상한 플레이 했던 게 다 이걸 위한 거였어요? <laughs> 씨발. 아, 이걸 다 계획하고 그렇게 던져놓은 거였어. 다 예상해놓고 나 이렇게 좋아하게 하다가 딱 나락으로 떨궈버리는 그런 거였어. 진짜 savage다, 진짜. 진짜 savage다. 아, 멘탈 깨진다. 내 멘탈. 아씨. 아씨. 어이가 없네, 진짜. 와, 이렇게 당할 줄은 저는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 어쩌겠어요.
눈치채지 못한 제가 잘못한 겁니다. 게임의 세계는 냉정한 거죠. 그렇게 깝쳤던, 대체 무슨 플레이를 한 거냐고 깝쳤던 저였지만, 대체 이 무슨 어리석은 행위인 거냐고 마음속으로 비판했던 저였지만, 어리석은 건 저였습니다. 저는 아직 한참 모자란 머저리였습니다. 네. 이대로 끝나기는 못하니까 제 멘탈을 좀 힐을 해줘야겠어요. 지금 제 산치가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죽을 위기에 처했거든요. 요걸로 카드깡으로 결과를 잘 봐서 내 멘탈을 회복해줘야겠어. 내 산치를 올려야 돼 지금. 이대로 아무것도 못 나오고 끝내면은 진짜 <laughs> 진짜 와, 지금 생각해도 정말 어이가 없네. 멘탈을 깨트리려고 일부러 그런 플레이. 아, 진짜 본받는다. 야, 심지어 카드도 하나도 안 떠, 좋은 거. 안 해. 심지어 이건 또 처음 나온 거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laughs> 씨.